요게 짐이 전부 다 모양이 싹 답니까?
아, 싹 다는 아니고요.
네.
지금 그 제 가방도 있고 <laughs> 여러 가지 더 있습니다.
아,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속초에서 노사가사 에어클리닝이라는 그 에어컨 청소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손다진이라고 합니다.
아, 사장님, 에어컨 세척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습니까?
지금 육 년, 이천십칠 년도부터 했으니까 육 년, 올해 칠 년 차입니다.
네. 요거 상호명이 노사가사 에어클린인데 노사가사가 정확하게 무슨 뜻입니까?
브라질 말인데요.
네.
그 우리 집이란 뜻입니다.
네.
청소를 우리 집, 우리 집처럼 마음을 다해 하겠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았습니다.
네. 사장님 그 태어나신 지가 그가 브라질에서 태어나서 열 살까지 살았다고 들었는데 그럼 고향이 브라질이시겠네요?
그 태어난 고향은 브라질이 맞고요. 한국 국적 맞습니다. 부모님도 한국 분이시고 그 국방의 의무도 다 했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야. 자, 사장님, 전자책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사장님이 요 인스타 통해서 제가 알게 됐는데 보니까 이게 자기개발책도 많이 읽으시고 전자책을 갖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요 에어컨 청소 창업에 관해서 전자책은 사장님이 아마 최초인 것 같-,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여기 속초까지 왔는데 여기 전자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좀 해주시죠.
아, 네. 전자책을 만들었는데 제가 지금 칠 년차 이 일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에어컨 청소의 특성상 비수기 때는 좀 한가해요. 그래서 그 시간을 이용해서 전자책을 만들어서 판매하면 좋겠다 어, 싶어서 만들었는데 제가 혼자서 거의, 거의 독학으로 맨땅에 헤딩하듯이 기술을 익혔거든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의 그런 마음이 되게 많이 공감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진짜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음.
그러니까 정말 실질적으로 필요한 내용들을 담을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그 목차를 보니까 그 저렴하게 장비 구입하는 방법, 뭐 청소하는 노하우, 각 회사마다 뭐 기계 장단점, 고객 클레임, 뭐 영업 방법 이런 게 여러 가지가 있던데 요, 어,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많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목적으로 또 만든 거니까 어, 저도 <laughs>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 이 책 구입하신 분들 리뷰를 갖다 제가 좀 다 검색해서 다 봤거든요. 보니까 아, 폭발적으로 정말 이렇게 사람들이 고맙다, 감사하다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laughs> 감사하게도 어, 평, 평은 좀 좋은데 어, 뭐 그래도 만들고 나서 보니까 조금 더 추가하면 좋겠다 싶은 내용들이 있어가지고 좀 보완을 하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요 에어컨 청소 이게 누구한테 배우기도 어렵고 학원이나 비용 주고 배우려면 돈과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데 독학도 쉽지 않고, 이 책은 그런 시행착오를 갖다 많이 줄여줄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보면 될까요, 이게?
분명히 시행착오를 많이 줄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일을 하려면 가장 좋은 방법은 아니고요.
네. 네.
뭐 솔직히 일 대일로 정말 잘하시는 분에게 일 대일로 과외 받듯이 교육을 받으면 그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그거 말고도 어 무슨 학원 같은 것도 있고요.
음. 네.
또 국비 지원되는 학원도 있거든요. 그런 여러 가지 또 배울 수 있는 방법들은 있는데 이게 뭐 가격 대비는 가장 효율적이지 않을까 생각은 하지만 뭐 가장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음. 네. 이 책 구입하시게 되면 사장님께서 구입하신 고객들한테 따로 피드백도 해주십니까?
네. 어, 물리적으로 이렇게 모든 분들에게 뭐 일일이 계속 연락하고 그러기는 어렵고요.
네.
그 대신에 구매하신 분들이 모여있는 시크릿 카톡방이 있습니다.
네.
거기서 이제 뭐 궁금한 것도 물어보고 뭐 서로 이렇게 이야기도 나누고 뭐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제가 다 하지 못하지만 서로서로 그렇게 도와주면서 으쌰으쌰 하고 있습니다.
음, 사람들 그 기술직에 계신 분들에게 만나보면 대부분 본인 노하우를 이렇게 알려주는 걸 갖다가 많이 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게 본인 노하우를 갖다가 이렇게 전부 다 공개한다는 게 사실 말처럼 굉장히 쉽지 않, 않거든요, 이게. 근데 어떻게 이걸 책으로 낼 생각을 하셨습니까?
노하우를 공개한다고 해서 밥그릇 뺏긴다거나 <laughs> 그럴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네.
실제로 제가 만들어 보니까 만약에 이제 실력이 자꾸 생기는 그런 단계를 봤을 때 이걸 만드니까 훨씬 더 폭발적으로 느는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 발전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자기 발전적으로도 좋았고, 그리고 저도 사실은 혼자 했지만 다른 분들이 유튜브에 올려주신 뭐 영상이나 또는 이제 카페가 되게 엄청 유용하거든요.
네. 네.
카페에서 올려주시는 내용들을 보면서 <clears throat> 정리하면서 공부를 한 게 많기 때문에 내 기술이라 해서 무조건 꽁꽁 숨기는 건 또 맞지 않다고도 생각을 했고, 그 무엇보다 뭐 돈을 벌기 위해서 만든 것도 있고, 어, 그리고 에어컨 청소의 뭐 단점 중에 하나가 비수기가 명확한 건데, 그리고 다치면 그러니까 일을 못 하거든요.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다치, 다치더라도 돈을 벌 수 있는 그 수단이라고 할까요?
음. 음.
그래서 그렇게 단점을 좀 보완하는 차원에서도 만들었습니다.
요 책 제목이 여름 동안 직장인 연봉 버는 에어컨 청소 창업이라고 들었는데, 요 사장님이 말씀하시는 그 이 책 제목처럼 여름 동안 직장인 연봉은 얼마 정도 생각하면 될까요, 보통?
직장인 연봉이라는 게 추상적이잖아요.
네.
어, 이게 막 명확히 얼마다라고 그런 의미로 만든 건 아니고요.
네.
뭐 무슨 일이든 그렇겠지만 에어컨은 특히 더 그래요. 그래서 정말 잘 못하시는 분들은 적게 벌겠지만 뭐 최저임금 기준으로 뭐 중소기업의 기준의 연봉도 있을 거고, 그리고 뭐 대기업 이상으로도 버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여름 동안만 일해서 그런 분들도 생각보다 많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쓴 건데 그건 이제 하기 나름입니다.
사람마다 기술 같은 경우는 능력이 천차만별이지 않습니까? 똥손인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laughs> 그런 분들도 여기 에어컨 저 청소 창업을 갖다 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 주관적인데 저는 이렇게 막 만지는 것마다 망가뜨리는 정도?
네. <laughs> 네.
진짜 좀 심각한 뭐 약간 뭐 주의력 결핍, 그 에이디에이치디인가요? 그 그런 뭐 정도만 아니면 어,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요 세척이란 남녀노소 누구나 다 가능한 겁니까, 이게는?
네네. 실제로 뭐 여성분들도 있고요.
네. 네.
그 나이가 오십이 넘어서 시작하신 분들도 몇 봤고, 제 아는 분 중에도 예순이신 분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이게 뭐, <clears throat> 뭐 세탁기처럼 무거운 걸 들거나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아니라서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매출에서 우리 순이익 보면은 이게 마진율이 한 얼마 정도 될까요?
어, 이게 딱 순수익이 몇 퍼센트다 이렇게 명확하게는 뭐 말씀드릴 수 없지만 이게 계산하기 쉽지 않거든요.
네.
근데 <clears throat> 뭐 기타 다른 뭐 사업들에 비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투자비가 적은 뿐만 아니라 나가는 돈이 많이 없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무점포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월세 나가는 게 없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뭐 차만 있으면 뭐 필요한 게 계속 돈 나가는 거는 뭐 유류비랑 그 다음에 청소할 때 필요한 세제, 그리고 커버링 테이프, 뭐 이게 가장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그, 그런 비용은 사실은 크지 않고,
음. 네.
제 기준으로 유류비 같은 경우가 제일 큰 것 같은데, 저는 작년 기준 성수기 기준 월에 평균으로 한 이십만 원도 조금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아, 근데 이거는 제가 이제 소도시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동거리가 짧아서 그런데 뭐 서울이나 뭐 다른 데 계신 분들은 뭐 훨씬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
네. 네. 음, 할 생각이 있은 분들은 창업비용을 만약에 들어간다 생각하면은 최소부터 최대까지 한 얼마 정도 생각하면 될까요?
어떤 장비를 쓰냐에 따라 다르지만, 그러니까 이게 방문 서비스업이니까 차가 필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차가 있다는 가정하에 어, 제 생각에는 최소 한 오십만 원 정도만 해서도 시작은 할 수 있고요.
네. 예.
근데 이- 그러다 보면 효율성이 많이 떨어지겠죠.
음.
그래서 좀 효율적으로 일하려면 한 이백만 원 정도는 써야 되는 것 같고, 근데 그 위로는 사실은 장비 욕심을 내면 더 훨씬 더 많이 쓸 수 있죠.
네. 그러면 이 성수기 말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이 일을 시작했는데 비수기 때가 제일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수입적인 부분이 줄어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비수기 때는 사장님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보충을 하십니까?
먼저 일반적인 또 사장님들의 얘기를 하자면, 보통은 성수기 때 에어컨을 하고 비수기 때는 뭐 세탁기, 매트리스, 배관, 뭐 기타 다른 청소 그 서비스를 가지고 돈을 버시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네. 네.
그 저는 이제 저도 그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항목들을 줄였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에어컨에 집중하시는 분들은 뭐 관공서, 학교나 뭐 그런 곳들을 많이 하기도 하고요.
네.
또 이 일반 가정집은 사실은 수요가 거의 없기 때문에 뭐 펜션이라든지 그런 그 사업장을 대상으로 그 일을 해서 벌게 됩니다.
에어컨 청소 일을 해서 안 되는 사람이 혹시 있을, 있을까요?
어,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다고 했지만 아무나는 할 수 없습니다.
네.
이게 아, 저도 되게 작게 유-, 업체를 운영하고 있지만 규모가 아무리 작아도 이게 사업이고 개인 그 자영업이잖아요.
네.
그래서 직장인의 마인드로, 그러니까 내가 그 월급이 따박따박 들어오고 그 어느 정도는 주체적으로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마인드라면, 그런 마인드가 없으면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그 알아서 찾아주질 않거든요.
음, 음,
찾아주질 않으면 나를 찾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고 끊임없이 공부해야 되고, 어떻게 하면 좀 더 고객이 만족할 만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실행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데, 그런 마인드가 없고 공부하고 배울 자세가 안 돼 있으면 절대로 하면 안, 안 됩니다.
음, 음.
추천하지 않습니다.
신제품 매, 매년마다 신제품 나오는데 신제품이 나올 때 뭐 어떤 식으로 사장님은 공부를 하십니까?
어, 신제품이 사실 매해 나오지는 않고요.
네.
자주 안 나오고, 그 나오더라도 이게 그러니까 궁금하실 만한 거는 분해를 어떻게 하냐, 그게 사실은 궁금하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네네.
근데 일을 하다 보면 사실은 그 분해가 그렇게까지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왜냐면 에어컨 구조가 다 비슷하고, 솔직히 이야기해서 어떤 분들은 그 다른 분들은 뭐 제품을 사서 다 해본다고 하는데 이 사실은 그러기 쉽지 않아요.
아,
전 그렇게 안 하거든요.
음,
보통은 유튜브에 다 공개를 합니다.
음,
컨텐츠로 많이 있고, 그리고 그거 말고도 사실은 이게 기본 그런 실력이 있기 때문에 이게 조심스럽게도 해볼 수 있고, 아니면 뭐 미리 뭐 무료로 해드리면서 이게 허락을, 허락을 받고 하기도 하고 하기도 하지만, 뭐 진짜로 무조건 그 요즘에는 에어컨이 비싸거든요.
음.
막 오백만 원, 육백만 원 하는데 그걸 사서 그 연습용으로 하지는 보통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일을 갖다가 성공적으로 좀 자리를 잡으려면 제일 필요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첫 번째로는 진취적이고 주체적인 태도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스스로 배우려고 하고 어떻게 하면 내 가치를 높이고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까, 내 기술력뿐만 아니라 이걸 어떻게 홍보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들을 좀 끊임없이 할 수 있는 그런 능력, 그게 필요한 것 같고요.
음, 음, 음,
두 번째는 최근에 든 생각인데 마인드인 것 같습니다. 이 고객을 단순히 고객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때 진짜 마음을 다해서, 그리고 되게 식상해 보일 수 있는데 진심으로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 단순히 돈을 벌려고만 하면 결국은 서비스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고객들도 다 그걸 알거든요.
음,
고객을 단순히 나한테 돈만 주면 되는 사람으로 대하지 않으면 고객들도 돈만 줘도 되는 사람으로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진짜로 부러져도 괜찮다, 내 것도 아닌데, 그 약간 그런 마인드가 있는 분들이 <laughs> 있어요.
음,
네, 어, 그러면 안 됩니다.
음. 이 책을 정말 구입해서 필요로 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 지금 가장 필요로 하겠습니까? 이,
네, 그래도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저는 일단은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꼭 시작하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내가 에어컨 청소를 좀 오래 했어도 내가 그냥 일만 많이 했다, 그냥 단순히 작업을 하고 돈을 벌기 위해서만 일하고 뭐 홍보를 위해서 또는 뭐 이거 기술 개발을 위해서 그러한 것들을 고민하지 않은 분이라면 뭐 충분히 참고하고 그 가치, 그 비용 이상으로 가치가 있는 내용들이 있다고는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은 뭐 에어컨 하는 사람들이라면 다 추천은 드리고요.
음. 보니까 정말 하, 꼼꼼하게 이렇게 사진하고 글하고 이렇게 작업하시기가 정말 쉽지 않은데, 아, 정말 꼼꼼하게 다 해놨습니다. 이게요. 성수기 때는 되게 많이 바쁘실 것 같은데 하루에 최대 많이 한 건수는 한 얼마 정도 되겠습니까?
아유, 아유. 아, 네. 저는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요.
네.
저는 벽걸이 기준으로 한 열 대 정도까지 해본 것 같습니다.
열 대?
네.
와, 열 대 같으면 이동하는 동선까지 다 해서.
아, 아닙니다. 한 군, 아, 한 곳에서 한 거고요.
네.
이동을 저는 마, 많이 안 하는 편이라 한 세- 많으면 네 집, 보통 세네 집까지밖에 안 합니다.
음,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나 초보자들은 이렇게 에어컨 작업하러 오면은 어떻게 뭐 고장 안 날까 좀 되게 신경 많이 쓰면서 작업하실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저도 처음에는 되게 걱정이 많이 됐습니다. 긴장되고.
<laughs>
근데 사실은 교육을 아무리 받아도 그 학원 같은 데서 교보재를 가지고 연습을 해도 막상 나가면 다릅니다.
예. 네, 맞죠.
왜냐면 집안의 환경이 다르고 에어컨 위치도 다르고, 근데 그런 변수들은 늘 있기 때문에 이, 이게 막 만약에 그런 에어컨 청소를 하는데 어떤 능력이 필요하다고 한다면 그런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약간 좀 그런 변수가 있- 있을 때 스트레스 좀 덜 받고, 아 그냥 해보자 이런 이런 마인드?
음.
그, 이- 그런 마음이면 또 나을 것 같습니다.
다가 어, 시작하시려는 분들은 언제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
어, 엄청 바쁜 성수기만 아니면 언제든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이 일을 해야겠다 마음 먹었으면 바로 시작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비수기 때 시작하기에는 일거리가 없으면 아무래도 좀 위축이 되지 않습니까?
어, 그쵸. 근데 일이 있더라도 바로 일을 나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공부도 하고 연습도 하고 그런 시간들을 좀 가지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당장 뭐 부딪히는 것도 좋지만 그러면 시행착오가 너무 많으니까 그 전에 사실은 이게 에어컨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이게 자료가 많거든요.
네, 네, 음,
에어컨의 원리라든지 그리고 세척할 때 뭐 어떻게 하는지 뭐 장비들도 정리를 해서 준비도 하고 그리고 사실은 바로 고객집에 가서 할 수 없기 때문에 뭐 우리 집이나 또는 이제 지인, 지인 집들, 그래, 그쵸.
아, 그런 방법도 있구나.
그렇게 하고 연습을 하고 가야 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성수기 때는 어, 늦었고요. 이 할 수가 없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면 분명히 또 결과가 안 좋기 때문에 준비가 없이 하면 비수기 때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아, 그럼, 그러면 지인 집에 무료로 해주고, 어,
그쵸, 그쵸. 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방법은 무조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에어컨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안 했지만 제가 처음에 세탁기를 시작했거든요.
네.
저는 이, 이 처음에 시작할 때 크리스마스 이브 날 제가 그 고물상을 제가 있던 지역에 다 연락해가지고 찾아다니면서 세, 그 세탁기 제가 이제 이런 일을 할 건데 분해 연습을 해도 됩니까?
네.
하고 이제 물론 다 허락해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근데 허락해준 데가 있어가지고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도 저는 그 연습을 했습니다.
<laughs> 아, 그- 아, 고물상에서?
그냥 그런 데를 찾아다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어차피 폐기하는 거니까.
아,
네, 그렇죠. 전자제품이다 보니까 뭐 전, 전기 회로기판 이런 데에 물이 들어가면 그 전원을 켰을 때 고장이 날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최대한 그 물이 안 들어가게끔 뭐 분해할 건 분해하고, 그 다음에 혹시라도 물이 들어가게 되면 무조건 망가지는 건 아니고요.
네. 네.
뭐 더블유디나 또는 그 전기 접점 부활제라고 수분 제거하는 스프레이 같은 게 있어요.
음, 네.
그런 걸 뿌려주면 이상 없이, 그 문제 없이 작동됩니다.
음. 청소를 해주지 않으면 여기 안에 공기 중에서 호흡기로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사람한테 안 좋죠, 이게.
아, 그렇죠. 이게 뭐 단순히 먼지가 있지만 먼지보다 습함으로 인해서 생기는 곰팡이가 문제거든요.
네.
그래서 세척을 할 때 이제 분해를 하잖아요.
음, 네.
분해만 해도 막 곰팡이가 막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많이 보면 지금 보시면 여기도 곰팡이가 있잖아요.
음,
보시죠?
음, 네.
보이시죠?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제 팬이 날리, 날리다 보니까 바람이 날리면 충분히 호흡기로 들어갈 수 있죠.
음, 아,
에어컨은 뭐 냄새 때문에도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건강 때문에 뭐 청소를 꼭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아, 그건 위쪽으로 물 튀지 말라고 하는 겁니까?
어, 네, 이게 뒤쪽에도 에어컨 브라켓이랑 연결된 부분에 구멍이 있거든요.
예,
이렇게 물을 많이 쏟아보면 뒤로도 물이 흐를 수 있습니다.
음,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잡아줘서 좀 더 세척을 이렇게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하는 겁니다.
음,
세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정답은 없지만 어, 그 냉각핀 여기는 전용 세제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반드시 좀 전용 세제를 써야 되고요.
네.
나머지 플라스틱 부품은 오염도에 따라서 그런 그 성질을 좀 알고 그에 맞는 좀 약품을 쓰면 좋습니다. 근데 요걸로도 하나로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음,
저는 좀 다른 것도 쓰기도 하는데 중요한 거는 세제보다 헹궈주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충분히 세척을 하고 충분히 헹궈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물량을 많이 써야 깨끗하게 될 수 있는 겁니다.
그 실제로 제가 그 여러 군데에 이렇게 사장님들께 연락을 해가지고 제가 돈 안 받고 그냥 제가 도와드리겠다, 일 도와드리고 뭐 안 알려주셔도 된다, 그냥 옆에서 보게만 해달라라고 했는데도 사실 거절을 많이 당했습니다.
음.
근데 최근에 제가 카페에 이제 가끔 글을 올리거든요.
네. 네.
초보분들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서 저도 그럴 때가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가끔 이제 글을 올리는데 최근에 한, 한두 달 전에 누구가, 누군가가 이제 댓글을 달았는데 그때 거절하셨던 분인 거예요. 어, 사실 근데 그분이 뭐 잘못한 건 전혀 없거든요.
어. 음.
당연히 저한테 알려줘야 될 의무도 없고, 그러, 그러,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고.
음.
근데 어찌됐건 저는 그때 정말 에어컨에 뭐 애자도 몰랐는데 그분이 저를 거절했지만 저는 그분 말고도 열, 열심히 노력을 했고, 그리고 힘들지만 열심히 또 공부해가지고 지금 많이 성장을 했거든요. 근데 그분은 저를 기억 못하지만 저는 그분을 기억하거든요.
음.
그래서 되게 그 댓글을 보면서 마음이 이상했습니다. 이게 막 약간 뿌듯하기도 하고 좀 여러모로 좀 생각이 복잡했었습니다.
그럼, 그러면 그분은 지금 사장님 전혀 모르시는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최대한 그 물이 벽지를 타고 흘러내리지 않도록 조치는 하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조금씩 흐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기름때나 이런 게 아니라면 보통은 약간 젖었다 또 마르면 없어지거든요.
음. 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거 이제 스팀 살균하는 건데 사실은 이제 고압 세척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는 안 해도 되는데 좀 추가로 스팀 하면서 좀 살균 좀 효과를 보려고 하는 겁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이 작업은 해도 되고, 아, 그만 안 해도 돼도 그만.
아, 네. 근데 이것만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제 기준에서는 안 맞고요.
아.
왜냐면 때를 없앨 수가 없습니다.
아.
근데 이제 아무래도 온도가 높다 보니까 혹시라도 뭐 쉽게 내려갔지만 그런 세균 같은 경우는 안 씻겨 내려갈 수도 있지 않을까, 그 염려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추가적인 뭐 서비스나 또는 약간 살균 개념이지 이게 주 청소의 그 중요한 부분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사장님은 성수기 때 한 얼마 정도 버십니까?
저는 뭐 그때그때 좀 다른데 어, 그 성수기 기준으로 좀, 좀 못 벌면 한 팔백만 원대고요.
네. 네. 네.
뭐 보통이나 조금 많이 벌면 천만 원 조금 넘게 순수익 기준으로 그렇게 벌고 있습니다.
음. 음.
늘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근데 저는 이게, 이게 성수기라고 해서 일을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제
음. 네.
주말에는 꼭 쉬거든요. 주말에도 쉬고 평일에도 너무 늦게까지 안 합니다.
음.
이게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뭐 일을 많이 안 하는 편이라서 그렇습니다.
하긴 개인마다 추구하는 방향이 다 다르니까.
그렇죠. 네. 사실은 그때가 되게 중요하긴 하거든요.
음,
그 가장 효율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곳, 시간이기 때문에 그때 막 몰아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밥도 못 먹고 막 그러는데, 저는 뭐 돈보다는 좀 다른 가치들도 이게 사람마다 다르니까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맞죠, 맞죠. 사장님이 생각하시는 행운이란 어떤 게 있을까요?
그래서 보통 행운하면 약간 우연 이런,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 행운보다는 제 가치관에서는 그 은혜라는 말로 좀 표현을 하고 싶은데요.
음,
저는 결국에는 나를 바르게 살게 하고 행복하게 살게 하는 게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 그게 뭐 사람과의 만남일 수도 있고 또는 깨달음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제가 군생활하면서 여기로 오게 됐는데 제가 되게 안 좋은 상황에서 왔습니다. 제 계획했던 것들이 다 차질이 생기고 정말 개인적으로는 절망스럽게 이쪽으로 왔는데 이, 여기 온 덕분에 제가 지금의 삶을 살 수 있게 됐고, 그리고 제 아내도 여기서 만나서 결혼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그런 게 뭐 행운 또는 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은?
피디님께서 제가 전자책 쓴 거를 좋게 봐주셔가지고 부산에서 이렇게 속초까지 엄청 멀리 와주셨는데, 아무래도 그 전자책 쓴 거를 좋게 봐주셔가지고 그 얘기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저는 에어컨 청소 업계에서 되게 작은 규모로 하고 있고, 다른 이제 대단하신 대표님들에 비하면 정말 그 적은 비용에 돈을 벌고 있거든요. 이게 부자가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 누구보다 그 일하는 기쁨을 누리고 행복하게 일을 하면서 살고 있거든요. 그런 사람으로서 추천을 드리자면, 어, 주변 사람들 시, 어, 시선, 눈치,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이런 일을 하면 욕할까, 뭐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일, 자기가 즐거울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데, 그럴 거면 조금이라도 즐거울 수 있는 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일, 힘들더라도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하시기를 적극 추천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